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잇슈에서 데이터 분석 파트를 맡고 있는 안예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주제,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Firebase 데이터로 보는 잇슈 유저 행동 분석입니다. 발표를 진행하기에 앞서 유저 행동이 어떤 것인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저 행동을 한마디, 유저 행동을 분석해야 하는 이유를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사용자가 왜, 어떻게 앱을 쓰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더 나은 서비스와 성장을 이끌어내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앱의 사용자들이 앱 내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 분석을 함으로써 저희 앱의 강점과 약점을 알 수 있고 그를 강화하거나 개선시킴으로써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저희 앱의 실시간 데이터를 Firebase를 통해서 얻고 있는데요. Firebase가 어떤 데이터를 제공을 하는지 알아야 활용을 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Firebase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고 Firebase 내에서도 가장 첫 번째로 올라오는 그래프가 여기 오른쪽에 나오는 그래프인데요. 가장 위에 있는 파란색 선은 MAU로 월간 활성 사용자 수를 보여줍니다. 이 날을 기준으로 이전에 30일간 저희 앱을 사용한 사용자가 몇 명이나 되는지 보여주는 지표이고, 이 가운데에 있는 초록색 선은 WAU로 주간 활성 사용자 수를 보여줍니다. 월간 활성 사용자 수와 똑같이 어떠한 날을 기준으로 그 이전 7일간, 즉 일주일간 저희 앱을 사용한 사람이 총 몇 명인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잘 활용하는 그래프이기도 한데요. 마지막 주황색 그래프는 DAU로 일간 활성 사용자 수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딱 기준날, 그날 하루 동안 저희 앱에 들어온 활성 유저가 몇 명이나 되는지 보여주는 그래프이고, 저희 앱 특성상 주말에는 굉장히 사용자가 낮고 평일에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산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산의 크기가 비슷하냐에 따라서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새 사용자 수와 재방문자 수 그래프를 보여주는데요. 여기 사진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쪽에 분석하는 사람이 직접 날짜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기간을 설정을 하면 그 기간 내에 우리 앱을 설치한 사람은 몇 명이나 되는지, 재방문자 수는 앱을 한번 설치하고 다시 들어온 사람은 몇 명이나 되는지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는 기간별 새 사용자와 재방문자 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이 새 사용자 수가 앱을 삭제했다가 재설치한 사람도 새 사용자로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정확한 유입량을 보고 싶으면 서버에서 유저 데이터를 가져와서 숫자 대조를 해봐야 한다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지율인데요. 유지율은 제가 가장 잘 활용하고 싶지만 활용하기가 가장 어려운 데이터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아까 앞에 나왔던 새 사용자 수나 재방문자 수, 그리고 활성 유저 수는 사용자가 분석하는 사람이 설정한 기간의 데이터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근데 유지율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기간을 따로 설정할 수가 없고 무조건 Firebase에 접속한 그 날짜 기준으로 그 이전 42일간의 데이터로만 유지율을 보여주거든요. 이게 BigQuery나 이런 부분을 연결을 하면 더 오랜 기간에 유지율도 보여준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아직 거기까지 연결하지는 않아서 현재까지는 접속한 그 날짜 기준으로 그 이전 42일까지만 유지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기 말이 돼서 그 한 학기의 성과를 분석하고 싶을 때 유지율만큼은 분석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일단 이 표를 보시면 여기 8월 30일에 제가 접속을 했는데요. 8월 30일부터 그 이전 6주간의 사람들의 유입과 그리고 유입된 사람들이 얼마나 오래 저희 앱을 사용을 해주는지, 얼마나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주는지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0주째에는 당연히 100%인데 이 뒤로 갈수록 색깔이 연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3주차에는 많이 연해지네요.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저희 앱을 이렇게 한 주만 이용하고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까지는 지속적으로 이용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저희 앱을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은 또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때 또 방학 기간이기도 해서 이때 유입된 사람들이더라도 뭔가 더 오래 유지가 되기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슈팀에 들어와서 분석을 하기 시작했을 때는 이게 진짜 거의 이런 연한 파란색이 모든 부분에 있을 정도로 유지율이 그렇게 좋지 못했는데 이렇게 진한 부분이 길게 이어지는 주들도 꽤 있어서 약간 뿌듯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 그래프로는 저희 기간별 유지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세션 유지 시간, 즉 사용자들이 어떤 특정 화면에서 얼마나 오래 머무르고 있냐에 대한 데이터도 보여주고 이벤트도 추적을 해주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Firebase에서 제공하는 기본 이벤트, 뭐 앱을 열었다든지, 뭐 화면을 옮겼다든지 이런 기본 이벤트들만 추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분석하는 사람이 설정하는 것에 따라서 어떤 버튼을 몇 명이 누르는지와 같은 그런 세세한 이벤트를 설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커스텀 이벤트도 사용자가 설정을 한다면 Firebase는 실시간으로 추적을 해줍니다. 네, 다음은 제가 앞에 나왔던 Firebase 지표들을 잇슈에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후로 나오는 그래프들은 다 제가 Tableau라는 다른 툴을 이용해서 시각화를 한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DAU를 이용해서 만든 그래프인데요. 여기에 그냥 DAU 그래프를 그대로 가지고 오고 여기에 이제 시험 기간인지 아닌지에 따라 색깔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작년이나 재작년까지는 시험 기간에 약간 DAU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아, 시험 기간에는 사람들이 학생 식당을 자주 이용하나 보다 싶어서 이번에도 그렇게 시험 기간과 비시험 기간으로 나눠서 추적을 해보았는데 시험 기간이라고 해서 DAU가 늘어난다는 그런 유의미한 결과는 사실 나오지는 않았고 이렇게 학기 초에는 높은 DAU를 기록하지만 학기가 지날수록 약간 낮아지는 그런 경향을, 그냥 일반적인 경향을 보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험 기간과 비시험 기간으로 나눠서 이렇게 평균 DAU를 구한 제 흔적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주별 평균 유지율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Firebase에서 제공하는 유지율은 그 기준 날을 기점으로 이전 42일의 데이터만 보여주기 때문에 학기 말에 데이터 분석을 한다면 학기 초부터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WAU와 MAU를 이용해서 이렇게 주별 이전 주에 이용했던 사람이 다음 주에는 얼마나 왔는지로 이제 주별 평균 유지율을 계산을 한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DAU, WAU, MAU는 기간별로 활성 유저 수도 구할 수 있고 또 유지율까지도 대략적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 활용하고 또 Firebase 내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그 새 가입자 수와 재방문자 수 그래프를 이용한 분석인데요. 신규 가입자 수 데이터를 통해서는 이렇게 날짜별로 신규 가입자 수를 늘어놓은 다음에 이때는 신규 가입자 수가 급증했죠? 왜 급증을 했지? 우리가 이때쯤에 어떤 홍보 활동을 했더라? 하고 저희의 활동 시기와 신규 가입자 수의 데이터를 대조를 해서 저희의 활동으로 인해서 유입은 얼마나 되었는지, 저희의 활동이 새 유저 유치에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등을 간략하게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그냥 제가 조금 재밌어 보여서 따로 분석을 진행을 했던 건데요. 요일별로 저희 사람들이 앱을, 요일별로 사람들이 저희 앱을 얼마나 많이 이용을 하나. 이거는 DAU를 이용해서 아마 구했을 거예요. DAU 데이터를 가지고 요일별로 나눠서 그렇게 그래프를 따로따로 그려봤는데, 네. 아마 목금 토일은 그렇게 미미한, 엄청 낮았어가지고 제가 월화수만 남겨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 민트색이 수요일이었는데 초반에는 제일 낮다가 나중에는 수요일에 가장 높아지는 경향을 보이는 게 되게 신기했어가지고 아마 다음 학기에도 이제 이번 학기죠? 아마 이번 학기에도 좀 비슷한 분석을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custom 이벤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또 시도를 해보고 싶은 것 중에 유저 여정지도라는 게 있어요. 그 유저 여정지도는 무엇이냐면 앱의 시작부터 저희 앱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저들이 앱을 시작하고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떤 기능을 가장 잘 이용하는지 추적하는 그런 지도예요. 그리고 이 지도를 활용하면 사용자의 관점에서 문제 지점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이 말인즉슨 이렇게 보시면 사용자가 갑자기 확 줄어드는 그런 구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사용자들이 이탈을 많이 한다는 또 반증이 되는데 왜 이탈을 많이 하는지 어떤 뭐 UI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냥 앱의 문제로 이렇게 튕긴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로 사람들이 이탈을 하는 건지 뭐 등등의 사람들의 이탈 지점을 알면 저희가 그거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고 또 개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유저 여정 지도는 어, 이 유저 여정 지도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ustom 이벤트는 Firebase에서 지원하는 유저 행동 기록 기능입니다. 그래서 앱 특성에 맞게 저희 Firebase의 사용자가 직접 정의해서 수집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다시피 screen view나 user engagement, app launch 이런 것들은 다 Firebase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이벤트들이고 이거는 실제 저희 잇슈의 이벤트 수집 데이터입니다. 근데 기본 제공 이벤트로만은 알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벤트 안에서 또 제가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파라미터라는 것도 설정할 수 있는데 Firebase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이벤트들은 그런 파라미터를 따로 설정할 수가 없어서 그냥 아, 사람들이 뭐 앱을 이만큼 열었구나, 이만큼 설치했구나 정도만 알지 어떤 유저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앱을 열었는지와 같은 그런 구체적인 정보를 얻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고 싶으면 custom 이벤트를 만들면 됩니다. custom 이벤트를 만들면 이 고유의 유저 행동을 추적해서 더 정밀한 insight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앞에 나온 custom 이벤트를 활용을 하기 위해 네, 제가 이렇게 데이터와 파라미터들을 받는 그런 설계를 하고 있고 저희 팀의 진님과 상환님이랑 같이 Firebase에 연결하는 작업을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ustom 이벤트가 Firebase에 반영이 된다면 저희 앱 특성에 맞는 더 정교한 분석이 가능해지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네, 더 정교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학기 말마다 그 학기의 성과를 분석하고 그 다음 학기에 목표를 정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네, 데이터로 더 나은 또한 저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KPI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KPI란 핵심 성과 지표로서 한 분기 혹은 어떠한 기간 안에 조직이 이뤄내야 하는 그런 목표들을 설정을 하는 건데요. 저 또한 Firebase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잇슈의 한 학기 성과를 정리하고 또 그 다음 학기에 조금 더 성장된 잇슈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KPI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 기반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저번 학기에 한 2,000명 들어왔으니 다음 학기에 뭐 한 4,000명 들어오지 않겠어요? 라고 약간 때려 맞추는 그런 목표 설정보다는 더 실현 가능적이고 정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는 유저 행동 분석은 단순한 데이터 수집이 아니라 더 가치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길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